토마스는 소도선 밖으로 모험을 떠나고
뭐? 토마스가 가져갔다고?
그곳에서
새로운 볼거리가 엄청 많아.
내 눈엔 앞차 엉덩이만 보여.
새 친구들을 만납니다.
난 허리케인. 그래, 폭풍우 말이야.
우린 시험용 기관차야.
시험용 기관차? 와. 근데 무슨 뜻이야?
우린 시험 모델 시행착오란 뜻이야.
아참, 내 이름은 베네스 포드야. 어, 어.
토마스와 함께 스릴 넘치는 모험을 떠나요.
제임스를 도와야 돼.
우정과 팀워크로
친구끼리 서로 돕는 거야.
곤경을 헤쳐나가요.
어머, 깨쟁이 꼬마 기관차네.
아!
이렇게 신나는 일 처음이야. 내 평생.